사백이십구 번 문제입니다. 자, 어떤 유리수, 어떤 유리수에 오분의 일을 더해야 할 것을 잘못해서 뺐더니 그 결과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나왔습니다. 어떤 유리수를 네모라고 놓을 거고요. 자, 한번 식을 만들어 볼게요. 자, 우선은 어떤 유리수를 찾고 싶어요. 그래서 이 네모에다가 원래는 오분의 일을 더하려고 했는데 모르고 빼버렸어요. 그래서 오분의 일을 이렇게 뺐더니 이 결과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나온 거죠. 자, 여기서 우리 네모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은 결과에서 자, 우리가 빼서 이 결과를 얻었다면 거꾸로 반대로 플러스 오분의 일을 하면 네모를 얻을 수 있겠죠. 자, 요거 헷갈릴 때는 항상 예를 들어서 만들어 보면 돼요. 자, 우리 빼서 나왔으면 반대로는 더해줘야 됩니다. 요거 계산해주면 돼요. 자, 이때는 통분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우리 이십으로 통분하면 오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십분의 사가 됩니다. 자, 여기 앞에 여기 마이너스 보호의 절대값이 더 크죠? 마이너스 가지고 오고 이십분의 오에서 사를 빼면 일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는 어떤 유리수는 마이너스 이십분의 일이 나왔습니다. 그럼 두 번째는 바르게 계산해야겠죠. 그래서 어떤 유리수 마이너스 이십분의 일을 가지고 오고 그 다음에 더하고 싶었잖아요. 우리 더하기 오분의 일을 해줍니다. 자, 요것도 통분이 필요하죠. 오분의 일을 이십으로 통분하면 이십분의 그 다음에 우리 사를 곱했으니까 사 이렇게 돼서 약분하면 다시 오분의 일이 나올 수 있겠죠? 자, 이때는 여기 플러스 쪽이 절대값이 더 커요. 그래서 플러스 부호는 생략할 거고 분모는 이십이 되고 사에서 일을 빼면 삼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